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피어나야 꽃입니다. 피어나야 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길거리를 가다 보면 곳곳에 온갖 꽃들이 피어나 있습니다. 그래도 정원에서 피어나는 꽃들은 행복합니다. 돌보아주는 사람도 있고 또한 지켜보아주는 사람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지에서 피어난 꽃들은 외롭게 보이기도 하고 쓸쓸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꽃들은 피어납니다. 아름다운 색상을 나타내면서 또한 향기로운 냄새를 풍겨냅니다. 꽃이 피어나는 그 모습 속에 아름다움을 자아내는데 사실 꽃이 꽃가지에서 피어나야 꽃입니다. 피어나지 않는 꽃은 한갓 나무에 지나지 않습니다. 꽃은 피어나야 꽃입니다. 처음부터 꽃은 피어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피어나지, 피어나야 꽃이지요. 활짝 피어나서 그 아름다움을 드러낼 때에 꽃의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꽃이 피기까지는 많은 기다림이 있었습니다. 추운 겨울을 보내며 오래 참았습니다. 추위를 무릅쓰고 잔가지가 부서지는 아픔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꽃망울이 피어나기까지 모진 아픔도 있었습니다. 서정주 시인은 국화 옆에서라고 하는 시 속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이는 한 송이의 꽃을 피우기 위해 어려움을 생각하는 시인의 시상 속에서 피어나는 꽃들의 고귀함을 읽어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서도 아름다운 꽃과 같이 그 무엇인가를 피우기 위해서는 어려움을 무릅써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합니다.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쓰디쓴 아픔이 지나가면 달콤한 행복이 온다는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한 생명의 씨앗이 땅에 떨어지면 발아하여 싹을 틔우는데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고 피부로 느끼지 못할 뿐이지 식물이 자라가는 동안 많은 것들을 필요로 하고 또한 많은 아픔들도 경험하면서 꽃을 피우게 됩니다. 결국에는 꽃을 피우고 나서 열매를 맺습니다.
꽃을 피우지 않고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피어나야 꽃입니다. 성경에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썩어지기까지 그 양분을 식물에게 나누어주고 죽어지는 그 모습 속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 당신을 일컬어 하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죽지 아니하면 모든 생명을 구원치 못함을 아시는 주님은 한 알의 밀알처럼, 땅에 썩어지는 밀알처럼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고, 그 십자가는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는 생명의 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복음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모진 고통이 따른다는 의미입니다. 자기의 살을 깎는 아픔이 있을 때에 복음의 꽃이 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심이 그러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가 이마에서 흐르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빌라도의 법정에서의 재판받음은 모욕과 능욕과 지옥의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묵묵히 참고 깊은 침묵 속에 가시는 주님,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때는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고통 가운데 견딜 수 없는 그 길을 가셨습니다. 십자가 위에 있는 주님을 향하여 지나가는 사람들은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침을 뱉기도 했습니다. 주님은 마지막 순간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절규하는 그 음성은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복음의 꽃이었습니다. 이 꽃이 있기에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복음의 꽃은 아픔 뒤에 피어난 생명입니다. 모든 생명은 태어나는 과정 속에 아픔을 동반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태어나기 위해서 산모의 산고를 겪는 것과나 같습니다. 엄마의 아픔이 한 아기를 맞이하는 기쁨이 됩니다. 모든 생명의 탄생 뒤에는 모진 아픔이 있음을 기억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치 질병은 저주이고 번영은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이 축복이요, 불의한 번영은 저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렇게 노래했습니다. 악인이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하지 말라. 오히려 고난받는 것이 유익이라. 고난받기 전에는 내가 주의 율례와 법도를 알지 못하였지만 고난받은 후에는 주의 뜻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가진 질병을 숨기지 마십시오. 죄의 결과물이 아닙니다. 저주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랑하십시오. 숨길 것이 아닙니다. 자랑하다가 보면 이런저런 처방이 나옵니다. 고난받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성경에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복음은 구원을 받는 능력이라고 선포합니다. 복음을 자랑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입니다. 복음과 함께 십자가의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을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랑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자랑할 때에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많은 영혼이 구원을 받습니다. 성도들이 복음 앞에 서게 되면 잘 되는 일도 있지만 오히려 험난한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지난주 삼 부 예배에 선교 보고를 했던 라오스 선교사님이 저와 개인적으로 대화를 하는 동안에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우리들의 공히 이야기함 가운데도 그분의 말씀이 같은 해에 홀 어머니께서 대장암 사 기 수술을 하시고 그의 아내가 갑상선 암 수술을 하게 되었다고. 그런데 놀랍게도 그 해에 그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했었노라고. 참 이상한 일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일해야 하십니까? 고난 없이 부흥하면 안 됩니까? 고통 없이 잘 되면 안 됩니까? 누구나 이런 질문을 해볼 것입니다. 그저 어려움 없이 순탄하게 탄탄대로처럼 열려지면 아니 되는 것일까? 그러나 여러분 깊이 생각하십시오. 고난은 여러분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고통은 여러분에게 주시는 은사입니다. 받아들이십시다.
여러분이 받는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누군가가 질병으로, 가난으로 어떤 문제를 안고 어려워할 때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욥을 생각해 봅시다. 욥이 받는 고난이 어디 죄 때문이었습니까? 친구들은 생각하기에 그 죄 때문이라고. 그래서 위로의 말을 한답시고 장시간 대화를 하지만 그 대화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사탄을 돕는, 마귀를 돕는, 귀신을 돕는 행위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 다가온 고난, 여러분에게 있어진 질병, 여러분에게 찾아온 아픔, 결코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믿음으로 서십시오. 우리에게 다가온 고난은 결코 죄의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묵묵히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던 주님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용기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십자가는 복음의 꽃입니다. 꽃이 피어나야 꽃입니다. 복음의 꽃이 피어날 때 생명을 구원한 능력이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을 마다하셨더라면 아마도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은 멈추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십자가를 기꺼이 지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만인이 구원을 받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저마다 각기 다른, 다른 크고 작은 십자가, 그 무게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모든 것이 각각 다른 십자가지만 우리가 마땅히 지고 갈 때 우리 안에서 그 복음의 꽃, 십자가의 꽃이 활짝 피어나고 그 꽃을 바라보며 많은 사람들이 다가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거듭났습니다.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자기 자랑으로 가득했습니다. 물론 자랑할 것이 많았습니다. 좋은 학벌과 명철한 두뇌와 패기 넘치는 젊음과 완벽주의를 따르는 율법학자로 부족함이 없었기에 자랑할 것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뒤로는 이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렸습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온몸을 바쳐 복음 전하는 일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고난당하며 고통당하며 어려움 겪으며 핍박을 당하며 조롱을 당하며 그는 오직 복음을 전하는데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마치 한 송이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모진 바람과 세찬 바람과 아픔을 겪어 나가듯이 그의 삶은 온통 복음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전심전력했습니다. 바울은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다시 태어난 것이죠. 오늘 말씀 중에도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은 성전에서 나는 것으로, 제단에서 일하는 사람은 제단에서 나오는 것으로 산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면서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을 위하여 일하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내 일을 맡아 주실 것이 확실함을 선포해 주는 내용입니다. 마치 큰 교회들 전도 왕들이 이구동성으로 간증하는 간증 중에 내가 주님의 일을 했더니 주님께서 나의 일을 해주셨더라고 간증함과 같습니다. 성경에는 일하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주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믿고 따르십시다. 내가 주님의 일을 하면 주님께서 내 일을 해 주실 것을 확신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목요일과 금요일에 저는 목사님들의 모임이 있어서 제부도 근처에 있는 장회교회에 가서 기도하면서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때 우리를 섬겨주시는 홍사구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유수한 대학의 동양화 교수로 봉직하시다가 지금은 은퇴하셔서 그 시골에 오셔서 작품 활동을 하시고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일에 열중하시는 분이셨는데, 십 년 전에 은퇴하고 그곳에 내려가셔서 어, 교회를 섬기는 과정 가운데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는 오로지 그림 그리는 것밖에 없다 생각하시면서 그림을 그려서 동네 곳곳을 다니면서 그림을 선물하고 하면서 전도하기를 했는데, 그의 목사님과 마음을 합하여서 전도하는 그 교회의 시골교회입니다. 그 해에 백이십 명의 새가족이 왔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은 동네 곳곳에 대부분의 가정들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전도할 방법이 다른 방법이 없어서 오래된 교회인데 그 교회 뒷산, 뒷산이 천이백 평 정도가 있어서 그곳에 요양원을 짓고, 그래서 매해 그 동네에서 그 교회 다니는 성도들 중에 대여섯 분의 어르신들이 고향을 떠나기 싫지만 요양원으로 가는, 요양원으로 가는 그 모습이 안타깝고, 그리고 그곳에 요양원을 지으면 어르신들을 모실 수 있고 그분들에게 전도할 수 있겠다 해서 성도들이 마음을 합하여서 지금은 요양원을 짓고 지금 건축하기 위해서 설계도가 다 맞춰졌다. 허가 받는 과정 중에 있다 하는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비전을 나누면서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쳐 있는 그 장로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하고 개인적으로 차를 마실 시간이 있었습니다. 대화를 계속 나누면서 그분이 들려주는 얘기 가운데 전도를 위한 일을 하다 보면 건강과 재물 그리고 자녀들에 대한 축복이 넘친다 하는 사실을 간증하셨습니다. 따님이 한 분 계시는데 유수한 대학을 졸업하고 훌륭한 남편을 만나 미국 이민을 가서 살다가 몇 해 전부터 오지에 가서 선교 활동을 하는데 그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빠인 장로님이 큰 도전을 받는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당하는 이 사명에 큰 기쁨과 감사가 있는 것처럼 때로는 억지로라도 해야 할 일, 그 일을 할 때에 찾아오는 보람도 있습니다. 종종 원하지 않았지만 바라지도 않았는데 어쩔 수 없어 했던 일들이 큰 영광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에 구경 삼아 그곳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로마 병정의 눈길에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는 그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과 그의 자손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고 지금까지도, 아니 지금 여기에서도 그의 이름이 전달되지 않아요? 이런 놀라운 영광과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벳바게 맞은편 작은 마을 입구에 정자나무에 묶여있던 어린 나귀, 영문도 모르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끌려갑니다. 예수님 앞에 섰을 때 그 등에, 그 나귀의 등에 옷이 깔려지고 예수님이 그 등에 엎여지면서 앞으로 깔려진 그 옷가지와 그리고 나뭇가지를 밟아가며 한 걸음 한 걸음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갈 때 온 따르는 무리들이 호산나를 노래하면서 영광, 영광, 영광을 찬송합니다. 어린 나귀는 그저 예수님을 등에 업고 가는 그 한 가지로 그 영광을 함께 누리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렇습니다. 때때로 내가 원하진, 원하는 것은 아닐지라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어려운 길, 고난의 길, 고통의 길, 아픔의 길, 슬픔의 길, 때론 외롭고 고독한 길일지라도 가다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의 바울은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영혼 영혼마다에게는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됩니다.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됩니다. 죽음이 변하여 삶이 됩니다. 지옥이 변하여 천국이 됩니다. 어둠이 광명으로 바뀌고 영벌에서 영생으로 옮겨지는 그 복을 누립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 복음은 나만 간직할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복음의 꽃을 피워 이웃들에게 전달되고 그 향기로, 그 아름다운 빛깔로 저들을 이끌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름답게 꽃을 피우는 곳에 벌과 나비가 찾아갑니다.
그 아름다움이란 매혹이라고도 표현됩니다. 매혹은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이 매혹이라는 의미 가운데는 카리스마라는 뜻도 있습니다. 카리스마는 하나님께 주신 은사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내 안에서 꽃 피워야 합니다. 피어나야 꽃입니다. 단지 내가 간직하여 멈추어 있다면 그것은 꽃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할렐루야. 복음의 꽃을 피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예레미야가 환상 중에 말씀인 두루마리를 삼켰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 상황은 거짓 선지자, 가짜들이 너무 많아서 선포하는 그 복음을 막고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면서 복음을 전하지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이상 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투정을 합니다. 그때 신기하게도 예레미야의 배에서 들끓고 견딜 수 없는 그 아픔 때문에 견뎌내지 못하고 두 손을 하나님 앞에 들고, 네, 알았습니다. 하나님, 다시 전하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미 복음의 씨앗이 우리의 배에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에 있습니다. 이 복음의 씨앗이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발아하고 싹을 틔우고 잎을 무성케 하고 꽃을 만발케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이클 그린이라고 하는 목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만약 기도하는 교회를 보았다면 그 교회는 틀림없이 전도하는 교회일 것이다. 당신이 만약 전도하는 교회를 보았다면 그 교회는 틀림없이 기도를 많이 하는 교회일 것이다. 기도하는 교회는 전도하는 교회요. 전도하는 교회가 진정으로 기도하는 교회임을 이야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맙시다. 복음을 자랑하십시다. 복음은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능력입니다.
전도 폭발 훈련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우리 교회도, 아, 우리 나라에도 곳곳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도 폭발 훈련을 창시했던 제임스 케네디 목사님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구십오 퍼센트가 평생 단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못하고 생을 마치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서 복음을 전하는 방법을 매뉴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따라서만 하면 성도들이 어려워하는 복음 전도에 대해서 그대로 따라서만 하면 되는 것을 실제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마땅히 제 전해야 할 복음 가슴에 품고만 있지 않습니까? 복음의 꽃이 우리 안에서 피어나야 합니다. 피어나지 않으면 꽃이 아닙니다. 피어나야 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할 수 있다 하는 작정만 하신다면 성령님께서 도우셔서 우리 안에서 복음이 꽃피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아름다운 색상과 향기로 많은 영혼들을 이끌어 주님 품 안으로 인도하는 그 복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학자 에밀 브루너는 불이 타고 있는 동안만 불이지 타지 않으면 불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활활 타오르고 있을 때만 불이지 꺼진 불은 불이 아닙니다. 냉가리를 자아내는 부지깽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은 우리 안에서 활활 타오르고 복음은 우리 안에서 꽃을 피워야 진정한 복음입니다. 피어나야 꽃이듯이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은 피어나야 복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교회의 사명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오로지 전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목적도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한 전도입니다. 교회의 사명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십자가의 고난, 고통, 고역을 마다하셨지 않았던 주님처럼 우리가 복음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때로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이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오늘 삼 부 예배 중고청년합 성회로 우리 청년들과 청소년들이 전도의 출발점으로 삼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다음 주 삼 부 예배 유아 어린이부 헌신예배를 드리면서 또한 전도의 발돋움을 시작합니다. 오월 한 달 동안 파이브 생명운동을 하면서 온 교우들이 함께 전도하는 발걸음을 내디디려고 합니다. 여러분, 전도하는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온 성도들이 마음을 합하여 이 일에 동참할 때 하나님 나라의 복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복음의 꽃을 활짝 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